정말 주셨네.
아유,
입니다.
아니,
아니, 난 먹었어.
아침 식사예요?
안녕, 친구.
물 더 줘?
콩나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안녕하세요. 일송입니다. 자, 오늘 오월 사일 드디어 아, 한남정맥 마지막 졸업산행을 시작합니다.
끝나버렸네.
자자자자자. 금오산 백칠 미터. 정확하게 맞는 건지 모르겠네요. 지도에는 없는 산이라.
길이 없어요. 저쪽에 조금 벗어났어. 아, 여기 있네 길. 약간 넓고, 아, 이렇게 여, 여럿이 다니면은 길 찾기가 수월해요.
사람 지나가니까 봐봐.
뭐야? 뭔데? 뭐야, 이 삐삐선. 어우, 이거 위험해. <laughs> 하여튼 새로운 걸 많이 보여줘. <laughs>
막걸리 안 주가져.
오, 뭐, 뭐예요?
어, 아들 주게 사위 주게. 어?
아, 사위, 사위?
아들 주지.
왜 아들을 줄까요?
먼저 온 사람 주죠.
사위 주지. 이쁘니까.
손하고 저기니까.
아이, 사위가 이뻐서 주는 게 아니야.
딸 잘해주라고, 딸한테.
그렇지.
그렇지.
음. 부추 처음에 딱 나왔을 때.
와, 그러면 아들한테 줘봤자 며느리한테.
아, 부추는 그러지. 부추는 그러겠네.
진짜 맛있다.
처음 딱 나왔을 때. 이만했는데.
다 뺏겼어요?
싹 나오면서 그냥 다 뜯어가가지고 사람들이.
음. 너무 쬐깐할 때 뜯어버리면 죽더라고요.
싹이 나와야지 얘가 살지. 조금 나와서 먹을만 하면 따가고 따가고. 아예 싹이 하나도 없어. 이런 소리 안 한다.
아, 뒤에 가야 갈만해.
<laughs>
<laughs>
삼 킬로.
지하 통로를 통과해야 돼. 일로 가면은 가긴 가는데 돌아가야 돼. 옛날에는 정맥길이 터널 위로 지나가는데, 예, 지금은 등산로가 터, 등산로가 터널 밑으로 생겼어요.
어. 아, 똑바로? 어. 돌아, 돌아가는구나, 이게. 어, 예.
그래서 이렇게 가면은 더 빨리 갈 수 있다.
아, 저기 똑바로 된 길을 갔다가 돌아가네.
예, 예, 예.
어.
아, 이게, 이게 오가피구나.
저거 위에 요거 순 여기
아, 진짜 딱 다섯 개네, 잎이. 근데 저게 상황버섯인지 어떻게 알아?
요새는 뽕나무잖아, 뽕나무인데
저기잖아, 뽕나무잖아.
어.
요새 옛날에는 재배를 안 했었는데 지금 상황버섯을 재배를 해요.
아, 재배.
기술이 좋아져서.
아, 다 재배를 해.
음. 아, 저기 뽕나무라 상황버섯이라는 걸 이렇게 아는 거예요, 그냥?
땡이도 재배하고.
그럴 거라고 추정을 하는 거죠.
<laughs>
정맥은 원래 이게 맞는데 최근에 간 사람이 없더라고.
그지?
예.
애명왕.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올라가더라고요.
오, 한척하네.
방수말 잘 들어.
하나, 둘. 아이, 좋아요.
무늬죽이라 이쁘네.
방수 나도 해.
나뭇잎이.
다 아는 거요?
가야지.
<laughs>
이런 걸 또 언제 지나가.
우리 찍어줘?
수안산 터널 삥 돌아서 돌아왔는데요. 최근에 이쪽으로 진행한 그런 트랙이 없고, 최근에는 이렇게 지금 우리가 온 길로 돌아서 왔거든요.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는 터널 위로 진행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이거 가, 갈 수 있는 길 아니야? 가는 길 아니야? 아까 글로?
여기로 넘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거기 정맥길.
네, 맞는 것 같아.
예, 예.
어, 갈 수 있는가 봐.
맞는데
넘어올 수 있는가 봐.
어.
넘어온다니까. 아까 내가 터널 넘어간다고 했잖아.
아시는 사람은 왕복하지.
다시 갔다 와요? <laughs>
대장님만 갔다 오는 걸로.
<laughs>
얘, 얘 나오고 얘 나오고.
계속 이러니.
얘기해요.
그러니까
계산한 사람들이.
무슨 저기 나, 나 계란이 있는데 계란 좀 꺼낼까?
예.
저분은 어디로 가신대? 반대로 가시는 거예요?
이제 시작하시.
이 낮은, 낮은 능선이야, 여기.
어, 낮은 등산에서
정맥이.
여기 다
어.
저기 전신주 보이잖아, 송전탑.
개발돼 버렸잖아.
거기 같아, 정맥이.
원래는 이 밭으로 가야 되고, 저, 저 앞으로 가야 되거든요.
아, 어.
네. 여기 등산로가 있대요.
예?
등산로가 어디 있어요?
요거 등산로고 이리 가면 안 되죠. 동네가 나오고 버스 타고 가야 돼. 강화로 가야 돼.
아, 강화로 가는 거예요.
예, 강화 가요.
아, 이리 가면 나가가고 이제 버스 타고 강화를 또 가야 돼.
어.
강화를 가야 돼.
아무튼 여기로 가면 길은
아, 버스 타고
네.
있죠?
걸어서 가나.
걸어서 가면은 그래서 차, 찻길로 따라가야 돼.
길만 있으면 돼요.
걸어서 안 돼요.
네.
우리는 걸어서 가려고 온 사람들이에요.
찻길로 가야 돼.
형님, 형님 조금만 더 가면 낭떨어지요.
<laughs>
늘어서 못 먹어. 이거 너무
형, 그냥 사줄게. 이리 와.
하나 먹어요. 백오십짜리.
어제 보니까 우리나라가 세계적으로 얼
도로 따라서 거의 한 오 킬로미터 정도를, 예, 걸어가야 되고요. 정맥길이 이런 부분이 힘들어요. 그늘 밑으로 지나가야 되는데, 여기 햇빛 구간, 아스팔트 구간, 이것도 당장 한 오 킬로미터 이상을 걸으려면은 힘들죠. 그래서 여기는 지금, 아, 그늘이 져가지고 <laughs> 좀 살만하군요. 자, 앞으로도 한 삼 킬로미터 이상은 걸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끝까지 화이팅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집이 이쁘다.
아, 가시고 십사 킬로미터째 아, 통과하고 있습니다. 이 도시를 벗어나지 못했고요. 계속 아스팔트 이 더위와 더위길을 걷고 있습니다. 아, 덥네요, 더워. 자, 이제 조금만 더 가면은 공원 하나 나올 건데 공원에서 식사하고 이동할 계획입니다. 힘드네요. 반갑구만.
여덟 개 끓여?
다 껍질 안 까도 되잖아.
여덟 개?
다 안 씻어.
이 사람 수대로 끓여야지 아무리 모자라고.
상추도 넣었어요?
구십 몇 살까지도 삼켰잖아요.
아, 이거, 그러니까 스키로 해서 우리나라가 걔는 이길 수 없겠더라고.
야.
아직 반밖에 안 왔는데?
네. <laughs> 잘 시작합니다. 와, 저게 그거다. 문수산.
저게 무슨 산이야?
아, 눈에 딱 보이네.
여기 화이점에서
<laughs>
아니, 야, 여기 저 드론 택시 불러.
누구한테 엄청 나는 또 시골이어가지고.
몰살.
현재 이십사 킬로미터를 이동하였으며 아홉 시간 삼십오 분이 경과되었습니다.
길이 없어?
여기는 길이 아니야? 근데 광수가 좋아하는 황화가 붙어 있어.
어, 왜, 왜? 왜 그래요?
여기다 이렇게.
잠깐만.
어, 아파라.
아이고.
여기도. 어,
자,
입술은 괜찮겠어. 입술은 제일 빨리 잘라서.
입술, 입술 잘 나으니까, 잘 나으니까 입술은.
입술은
이게, 이게 저기 돼서.
이 땀 때문에.
아니. 나도 깜짝 놀랐어.
근데.
너무 외우는 거야?
이, 어, 그래, 이거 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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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해.
아, 조심해야 돼.
약해.
동물처럼?
유겨.
이게 통과지.
야.
오,
유연한데?
오, 깨끗하게 잘 나왔어.
그러게.
야, 담았어. <laughs>
트랭글이 등산 배지 획득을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래 생겼구나. 자, 한남정맥 최북단 마지막 봉우리 문수산 정상 올랐습니다. 아, 수고했습니다.
누가 피 흘렸나?
앞에서도 좀 동영상으로 좀 남게.
나는 칠백 자인데.
칠백 자야?
예.
하나, 둘, 셋.
있어요. 하나, 둘.
와. 자, 이제 여기서 대장을 쫙 던져버려.
아니, 이따 바다에 빠쳐야지.
매우가 좋은가 봐.
아니, 넘어지더니 왜 그래? 혼이 나갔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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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저기.
<laughs> 쫓겨났어 이제.
그 사진은 쓸데가 없어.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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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를까?
아, 장렬한데.
자를까? 잘라버릴까?
매우 너무 크게 장렬했어요.
그래요? 나도 저쪽으로 가야지.
어, 어, 한 번 더 줘. 이거 이쪽에 이거 뭐 어디 강이에요?
거기는 그냥 바다.
그거는 바다지. 거기 중앙 딱 그어가지고.
야, 바로 가운데.
요즘은 대나무가 안 하잖아.
애기봉.
또 가야 할 산이. 아이고, 국장님 반가 반가.
아유,
자,
오셨습니까?
자, 끝이 보입니까 이제?
아, 끝이 왔어. 야, 우리 저 우리 저 밴드장님 봐라 지금 몰골이 지금.
왜 누나 뭐가 왜 그래?
나 죽을 죽는 줄 알았어.
죽다 살아났어. 죽다 살아났어.
넘어졌어.
조직에서 좀 놀고 있어서.
사무장 보고 싶어가지고 그랬나 봐.
이거 봐. 이거 봐, 어떤
그러니까 우리 누나 낮술을 먹이지 마.
어떻게?
누님 뭐 계란 하나 붙인 것 같아요. 알아,
내일 걸으면 또 괜찮고.
예. 그런가 봐. 걸을수록 좋아지나 봐.
어. 이틀 그때 힘들고. 계속 걸면.
진짜. 나도 딱 한 모금 남았어 이제.
우리 차가 저쪽에 있는 거죠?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예.
진짜 멋있다.
수고했어요.
고생했어요.
수고했습니다.
진짜 멋있다.
아.
진짜 멋있다.
수고했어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천국 갔다가 왔지?
아,
하지 마.
고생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자, 멀리서.
자,
아, 숟가락 할아버지 할머니 되면
여기 자전거 그게.
하나, 둘, 셋. 자, 손 한번 들고.
네.
네.
하나, 둘, 셋.
우리 그 정상에서 그 애기, 애기 보는데, 아, 이렇게 산길을 좀, 좀 후반, 후반으로 오면서 어, 후반이, 후반으로 오면서 좀 재밌었고 그런 거 지형을 보면서
사람들
네.
약간 아,
맞아요. 오늘 참 감기가 다른 정맥하고 다르더라고요.
느낌이 좀 달랐어.
아, 아, 백두대간보다도 더 뭉클했어요, 여기가.
남북 분단의 피해 같은 것도 약간
오늘이
네.
그런 것 그래, 맞아.
백두대간은 그런 감정이 없었거든.
끝냈는데
갈 수 없는 곳이라서.
아, 근데 나는 사람들이 다 한남정맥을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
남북의 쓰라린 아픔.
너무 많이 찢어져가 있다고.
응, 근데
근데 나는 한남정맥 되게 좋던데.
남북이
그때 있잖아요.
물로 가로막힌 그 현장을 바라보니 내 가슴이 메여옵니다.
잘 만나는
통일이 날이 어서 와서 개성 송악산도 오를 날이 오기를.
뭐, 뭐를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아. 계속 뭐 기획 이런 거 도전을 해야 되니까.
아, 기념팩 이런 거?
너무 임팩트한 졸업을 해서 나중에 기억이 잘 남겠네. 다른 사람들처럼 막 이런 북한 이런 거는 그냥 그냥 생각이 안 나고 그냥 아, 하나 끝나서 너무 다행이다 이 생각을 했어.
<laughs> 맞아요.
그리고 다들 너무 고마워요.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졸업 같이 축하드리고 또 다른 도전을 합시다.
예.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강김에 그러고요. 한강김에.
수고하셨습니다. 졸업은 또 다른 시작이다.
콜라.
진짜 그걸로 끝은 아니겠지? <laughs>
왜 그래?
이 상남자는 말이요, 카메라를 대면 말을 못이요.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이라서.
아, 맞아.
그러면 선글라스 껴.
아, 선글라스 안
제가 말이죠.
광주시 동으로 열심히 잘 다녔어요.
아니, 나도
재밌었죠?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제가 와서 더 재밌었죠?
네.
오케이.
아니, 제가 뭐 한 말씀 할 그게 있습니까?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또 남은 정맥 또 이어서 열심히 화이팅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자들 화이팅!
마지막이란 건 없죠. 하나를 마무리 졌으면 또 다른 하나가 또 시작되는 것이고요. 한남정맥 참 말도 많고 탈도 많았는데 아, 많이 무너져가지고 한남정맥 뭐하러 걷냐, 아, 그리고 뭐, 아, 도심은 건너뛰고 산 구간만 뛰는 사람도 있고, 하지만 우리는 전 구간을 두 발로 다 걸어보니 나름 아, 의미가 있었습니다. 자, 우리는 아, 좌충우돌 백두대간 한북정맥으로 이제 발길을 돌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이 음, 언제까지 계속 이어질지는 잘은 모르겠지만 제 발로 어, 가고 느끼는 그 순간순간 모든 것들을 담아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먹는 거라니까.
뭔 소리야? 눈치 봐가면서.
아끼다 똥 갠다.
여기는 네 명이고 우리
나눠 먹어야지.
다섯 명이서 아껴 먹고 있는데.
서로 먹으라고. 원래
고기도 안 드시네 거기는.
원래
고기가
봐봐, 여기는 여기는 봐봐.
흥분해 집에 음식이 남는.
여기는 불안당 같은 <laughs> 남자들 네 명 있잖아.
정인. 눌러.
모르는 게.